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 시편 122편 6절 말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9절 말씀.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감사와 찬양. 야곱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가던 중 해가 져서 돌을 베개하고 누워 잘 때 꿈에서 사닥다리가 땅에서 하늘에 닿고 그 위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것을 계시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시던 동일한 약속으로 그 땅과 땅의 티끌처럼 많은 자손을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그와 그 후손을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야곱에게 맹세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약속하셨던 일들 그 땅과 그 후손에게 이루시고 오늘날 저희 눈앞에서 보게 하시는 신실하시고 위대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1번 전쟁 중인 이스라엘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와 군대와 백성들을 모두 축복해 주시고 평강과 위로와 지혜와 명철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26일 미국 중재로 이스라엘 내각은 테러 집단 헤즈볼라와 잠정 휴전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휴전협정이 아직은 불안정하고 헤즈볼라가 언제 협정을 파기하고 도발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스라엘이 이에 잘 대처하도록 네타냐후 수상과 지도자들 그리고 이스라엘 군에게 지혜와 명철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북부 지역 회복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IDF는 레바논 테러 헤즈볼라의 작전명 Northern Arrows에 대한 요약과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이 데이터에 따르면 1600 이상의 군 본부, 1000개 이상의 군수품 창고를 포함하여 12,500명 이상의 테러리스트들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중 2,500여 명의 최정예 테러리스트들이 제거되었으며 고위 간부들 140여 명이 제거되었습니다. 이 공격으로 헤즈볼라의 무인기 보유량은 30%도 안 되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으로 헤즈볼라는 테러 기반에 상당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아랍어 대변인은 돌아오는 레바논 주민들에게 남부 레바논 마을 경계선, 즉 이스라엘 군이 있는 제한구역에 접근하지 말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레바논 국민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휴전임에도 불구하고 헤즈볼라는 계속 이스라엘 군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침입하는 레바논인을 4명을 체포했는데 그중 3명은 헤즈볼라 테러리스트 요원들이었고 1명은 이스라엘 군을 비방하는 레바논의 알 미아딘 기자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군을 공격한 헤즈볼라 테러리스트 6명을 제거했습니다. 아직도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고 있는 가자지구 자발리아에서 이스라엘 군은 100명의 하마스 테러리스트를 체포하고 40여 명을 제거했습니다. 자발리아에는 아직도 200여 명의 테러리스트들이 남아있어 공격은 몇 주간 계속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가자지구 전쟁 종식에는 동의하지 않지만 인질들의 석방이 가능하다면 남부에서 휴전할 준비는 돼 있으며 가자지구의 재무장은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에서 이란에게 지원을 받는 테러리스트들이 무장하고 있으며 이란에서 무기를 밀반입하는 것을 이스라엘 군에게 적발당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이 지역에 대한 이란의 위협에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의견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많은 지역에서 일어나는 테러의 배경에는 이란이 있습니다. 이번 전쟁을 통해 테러 집단으로 흘러들어가는 모든 재정과 무기가 차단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란이 계획하고 추진해왔던 핵폭탄 제조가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악한 정권이 교체되어 우상 종교 독재에서 벗어나고 자유민주국가로 발전하며 기독교가 부흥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네타냐후 총리와 갈란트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하여 국제재판소가 체포영장을 발부하자 네타냐후 총리는 처음으로 국민들에게 헤이그 국제재판소는 오늘날 인류의 적이 됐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체포영장을 발부하는 것은 추악한 일이며 미국은 언제나 이스라엘 편에 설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열방이 하나님의 눈동자인 이스라엘 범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자초하는 일이 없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미국 대통령을 집권하는 동안 중동의 모든 나라들이 친미 친이스라엘로 돌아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우디아라비아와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국교를 맺도록 도와주시고 이스라엘과 국교를 맺은 국가들이 부흥하고 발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비난해오던 유엔도 태도가 바뀌게 하시고 열방의 많은 나라들도 대사관을 Jerusalem으로 옮기도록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특히 대한민국의 대사관도 텔아비브에서 Jerusalem으로 옮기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창단된 초정통파 군대인 하스모나임 여단의 규칙과 십계명이 공개되었습니다. 초정통파 군인들은 매일 의무적으로 토라를 배워야 하며 코셔 식품을 제공받고 매일 3번의 기도와 필터링된 휴대폰을 소지하는 등 초정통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는 조치가 취해졌다고 합니다. 또한 모든 여단의 지휘관과 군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토라를 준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군 병력이 1만 명 정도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초정통 청년들의 징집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이스라엘 수호하는 데 앞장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군인들이 전사함으로 전사자가 800명이 넘었습니다. 전사자들 중에는 여군이 40명이 포함되어 있으며 22세 미만의 청년들도 많습니다. 또 이스라엘 군의 특성은 지휘관들이 앞장서기 때문에 지휘관 전사자가 IDF 부장 69명, 중대장 83명, 부대장 7명, 대대장 5명, 여단장 4명 등 전사자들의 4분의 1이나 된다고 합니다. 더 이상의 전사자가 나오지 않도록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전사한 가족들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의 군인 부상자들의 숫자가 1만 5천 명입니다. 치료 중인 젊은 군인들과 미망인들, 유자녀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어 평강의 왕이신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이 슬픔을 딛고 일어서게 하시옵소서. 작전 중인 군인, 경찰, 특수요원들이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 작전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남쪽 라파 지역과 이집트로 연결되는 필라델피아 통로를 장악하고 가자 지역 전체를 이스라엘이 관할하고 통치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레바논 남부 헤즈볼라가 진출해 있었던 모든 지역을 이스라엘이 관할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테러가 끊이지 않는 서안지구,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이 온전히 이스라엘의 관할하에 들어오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눈동자입니다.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모의하고 찌르고 공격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침묵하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시옵소서. 천하에서 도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전쟁 중인 이스라엘의 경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휘발유 가격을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레바논과의 휴전 후 그리스 항공은 이스라엘 취항을 재개했으며 위즈 에어 항공사도 운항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세계 첨단 기술업계를 놀라게 한 이스라엘 보안 대기업인 위즈는 구글의 230억에 달하는 구매 제안을 거절하고 이스라엘 사이버 기업 다즈를 인수하여 세계 최고의 사이버 기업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할렐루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으로 양국의 교역이 활발하게 하시고 미국의 재정적 지원이 신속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쟁이 속히 끝나 예비역 군인들이 본연의 직업에 복귀하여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도 경제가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모든 국가들도 항공편을 재개할 수 있도록 안보 상황이 회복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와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창조주이심을 온 열방이 알게 될지어다. 이스라엘을 찌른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땅과 중동에서 온전히 소멸될지어다. 이번 전쟁을 배후에서 지원하고 조종해온 이란의 독재 정권은 붕괴될지어다. Jerusalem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는 악한 세력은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